안녕하세요. 리얼파피맨입니다. 이번 주제는 여자들이 뭐 혹은 남자들이 그러니까 이성, 이성들에 대한 이성들이 좋아할 법한 패션을 우리가 꼭 입어야 되는가, 뭐 그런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더 나아가서 그런 가치관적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사실 이성들이 좋아하는 그런 패션이라든지 입는 거는 그런 개인적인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것들이 우선적 가치를 두느냐, 이게 저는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연애를 할 거야, 나는 뭐 결혼을 할 거야, 뭐 소개팅을 할 거야. 그러니까 이런 관점이면은 당연히 그 상대방이 좋아할 법한 옷을 입는 게 맞는 거고, 나는 근데 우선순위가 내 자신이 우선이고 내 패션이 우선이고 내 신념이 우선이다 했을 때는 어, 저는 그거는 좀 별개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패션을 잘 입기 위한 거라고 하면은 또 생각이 달라집니다. 이 부분은. 어. 그러니까 패션을 잘, 입, 잘 입는 것이 뭐야 라고 물어봤을 때 남들이 잘 입지 못하는 것을 본인들이 소화를 잘하고, 뭐 혹은 내가 갖고 있는 그런 신념이 그 어떤 갈대처럼 흔들리지 않는, 그러니까 뚝심 있는 그런 신념을 가지면서 내, 내 그런 묵묵한 길을 걷는 그런 내 자신, 뭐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하느냐. 그러니까 어, 우선적 가치에 따라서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인 거니까. 그러니까 반대로 뭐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죠. 내가 좋아하는 패션을 입으면은 뭐, 뭐 이성들이 나를 좋아할 수 있는 거냐 하지만은 이 한국 사회에서는 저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 물론 아주 과거에 비해서는 좀 더 훨씬 더 또 패션에 대해서 조금 이게 자유롭게 더 입을 수도 있고 뭐 그렇다 할 생각도 조금 자유로울지라도 아직까지는 이 한국 사회에서는 아직도 그 편견이라는 게 아직 자리가 잡힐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근데 패션을 잘 입기 위한 관점에 대해서는 이성이라는 거를 꼭 배제를 하고 입어야 그 내 진가를 발휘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패션을 잘 입는다고 생각했을 때는 저 제 기준, 제 생각에서는 이성을 우선적 가치로 두는 게 아니라 아까 말했다시피 뭐 내 신념, 그리고 내 패션, 내 자신, 그러니까 내 내면적인 부분에 대해서 뭐 혹은 내 외면적인 부분, 그러니까 내면과 외면을 계속 생각하고 계속 갈고 닦아야 옷을 잘 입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성들이 좋아할 옷을 뭐 입는 것이 나쁘다고 할 수도 없는 거고, 그것을 안 따른다고 해서 잘못된 것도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성들이 좋아하지 않는 옷을 소개팅에 입고 나왔어. 근데 상대방이 좋아해. 아, 그러면은 그것도 가치관이 맞는 거니까. 근데 내가 내 스타일대로 입고 내가 뭐 소개팅이나 연애 뭐 그 나갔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상대방이 싫어해. 그럼 이것도 벌써 가치관인 거고, 결국은. 왜냐면 결국은 내가, 내가 이성한테 맞춘다 하더라도 결국은 내가 입고 싶은 옷을 내면에서 계속 갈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계속 끊임없이 갈등하고 계속 생각을 할 텐데, 그럼 그거부터 가치관이 안 맞는 건데, 이거 뭐 가치관이 안 맞는 부분일 텐데. 그러니까 이게 되게 뭔가 제가 좀 말을 좀 두서없이 얘기를 했었지만은 뭐 대시 뭐 깊게 파고들면 진짜 끝이 없는 문제예요, 그 부분은. 그렇기 때문에 저도 뭐 옳고 그름에 대해서 따질 수는 없다 이거죠. 뭐 내용을 좀 정리하자고 하면은 본인들이 패션에 대한 우선적 가치를 어, 어디다 두느냐가 중요한 거고, 그리고 잘 입기 위한 것은 반드시 타인의 생각과 이성에 대한 생각을 버려야 진짜 내 패션이 나온다고 생각해요. 어, 그리고 어떤 가치관을 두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을 뭐 비판한다든지 뭐 서로 싸우고자 하는 부분은 뭐 잘못된 부분이라 봐요. 차라리 그런 것보다는 내가 그 패션에 대한 가치관을 수용한다든지, 수용할 자신이 없으면 차시, 차라리 무시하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좀 극단적인 걸로 제가 얘기를 했, 했었지만 그게 맞다고 봅니다. 저는 오히려. 네, 저는 이 정도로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